난 탁주.
난 쪼꼬.
오늘은 할로윈!
할로윈이다!
쪼꼬야, 할로윈에는 사탕을 받으러 다니는 거잖아.
맞아. 사탕, 사탕.
그래서 우리가 사탕 바구니도 준비했죠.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집을 가볼까요?
네.
따라오세요.
사탕, 사탕 주세요.
어디 첫 번째 집은 탁주가 띵동띵동 사탕 주세요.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탕, 우와!
우와, 우와.
사탕 많이 주셨다.
사탕 주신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호! 쪼꼬야, 나 사탕 받았어.
나도 옆집, 나도 옆집. 내가.
쪼꼬도 옆에 해볼까요?
네.
자, 쪼꼬는 사탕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띵동.
띵동, 띵동.
사탕 주세요.
뭐야?
오, 유령이 나왔어.
뭐야?
쪼꼬야!
안 돼!
쪼꼬는 유령이 나와서 사탕을 못 받았네요. 나는 다음 집으로.
오빠.
<laughs> 탁주는, 쪼꼬야, 탁주는 사탕 다시 받고 있을게. 탁주는 사탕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띵동띵동. 사탕 주세요.
초코도 사탕 주세요.
사탕 주세요. 와! 나는 사탕 또 받았지롱.
초코는 사탕 안 줘.
<laughs> 쪼꼬는 어떻게 유령이 나왔지? 이쪽으로 가서 난 또 사탕 받아야지. 사탕 주는 사람 말고 다른 것도 나오나 보다.
초콜릿도 주나?
띵동, 사탕 주세요. 안 돼! 나도 유령이 나왔어!
<laughs>
내 몸이 사라진다, 아이고! <laughs> 쪼꼬야, 이번에는 잘해보자.
파이팅!
화이팅! 이번엔 성공해주겠다. 띵동띵동.
띵동띵동.
사탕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탕, 와!
우와, 사탕 엄청 많이 준다.
사탕 이만큼이나 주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아. 이번부턴 계속 성공할 것이다.
나도 사탕, 사탕.
쪼꼬야, 여기 아기 박쥐가 있는데?
어?
안녕. 나름 귀엽게 생겼네.
안녕.
너 왜 여기 있니? 오, 도와달래.
어?
엄마를 잃어버렸대.
어떻게 엄마를 잊어먹었다니.
어떡해. 엄마를 찾아달라는데? 우리가 찾아주자.
그래.
퀘스트다. 쪼꼬야, 얘가 나 따라다닌다.
오.
좋아요. 내가 찾아줄게. 기다려.
쪼꼬 띵동띵동 할 겁니다.
일단 우리 사탕 좀 바꿔.
띵동띵동.
같이 다니다 보면 엄마 찾을 수 있을 거야. 오, 호박이 나온다!
우와, 호박이다!
쪼꼬를 잡아간다!
네.
어, 어, 어,
쪼꼬야. 쪼꼬 또 실패했네요.
호박이 날 안아줘.
<laughs> 잡혀가지고 쪼꼬 못 움직인다.
살려줘. 살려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쪼꼬야, 나 성공하는 거 잘 봐.
응.
나는 여기서 해야지. 탁주가 갑니다. 박지야, 너도 잘 봐. 내가 성공하는 거. 사탕 좀 주세요. 안 돼!
<laughs> 거미다, 거미다.
<laughs> 안 돼! 뭐야? 쪼꼬야, 거미가 내가 있던 사탕 다 가져갔어.
어,
나 빈털털이 됐는데? 이 나쁜 거미야!
어,
아이고. 쪼꼬야. <laughs> 나 한 번만 더 해볼래.
오빠.
와, 여기 유령이 벌써 있는데.
가자. <laughs> 오빠 가자. 도망가자.
아, 도망가야 되겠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쪼꼬야, 쪼꼬야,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어,
우리 반대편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도망옵니다. 이쪽에서 띵동띵동 해봐야지. <gasps> 저기는 뭐야?
뭐지?
공동묘지인가? 쪼꼬야, 불안한데.
음, 어,
여기 집만 해보고 저기도 가볼까?
어,
띵동띵동.
어, 안녕하세요.
사탕 주세요. 저 사탕 빵개예요. 감사합니다.
오빠, 사탕 여기도 떨어졌어.
아싸! 그거 쪼꼬 가질래?
나 가져야지.
내가 가졌지롱.
아니,
<laughs> 쪼꼬야, 우리 저기 가볼까?
가보자.
저기 무시무시한 공동묘지 같은데?
어,
<gasps> 쪼꼬야, 진짜 공동묘지인가 봐.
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쪼꼬야, 여기 엄청 무시무시한 얼굴 없는 기사가 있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죠? 제가 한번 말을 걸어볼까? 뭐 도와줄 수 있냐는데?
뭘 도와드리면 되지?
우리가 뭘 도와줘요? 아, 묘지에 유령들이 있는데 유령들이 편히 쉴 수 있게 영혼을 걷어달래.
그럼 유령을 찾아야 되네.
유령을, 여기 있다.
어, 유령이다.
유령이다. 오, 유령이다. <laughs> 근데 우리가 도와줘야 돼.
어,
유령님 편히 쉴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클릭이 안 되네?
뭐지?
여기 됐다.
돼서?
아, 타이밍이 있나봐. 자, 편히 쉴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영혼을 걷어가지고 저기 기사 아저씨한테 갖다 줘야 되나봐.
오, 그럼 쪼꼬도 따로 따로 할게.
짠. 오케이, 됩니다.
됩니다.
됐구요. 나 2명 됐어.
나도, 나도.
10명을 해야 되네. 여기 유령님,
갑시다.
<laughs> 무섭지만 제 말 좀 들어보세요.
편안하게 해드릴게요.
오케이. 제가 편한 천국으로 <laughs> 아, 제가 보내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기 아저씨가 보내주신대요.
네, 여기서 영혼이 떠돌면 안 되니까요. 오케이.
가지요. 같이 가요.
나는 꼬마 박쥐랑 같이 있어서 안 무섭지.
나 혼잔데.
좋아요. 나 벌써 6명이야.
엄청 빠른데?
여기 얼굴 없는 기사 아저씨 조금만 기다리세요. 유령 아저씨 마지막 한 명입니다.
유령 아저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됐다! 10명을 모았어.
쪼꼬도 다 했다.
저기 아저씨 10명 다 채웠어요. 좋아! 고맙다고 하시는데 무섭게 생겼는데 착한 아저씨야.
오.
오, 우리 45원 줬다. 와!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돈도 생겼어. 돈으로 뭐 할 수 있지?
뭐 할 수 있지?
일단 여기 아저씨는 사탕을 돈으로 바꿔주나 봐. 아, 사탕도 돈으로 바꿀 수가 있어? 이렇게 하면 오, 사탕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사탕 하나도 없는데?
쪼꼬는 사탕이 없네.
나는 자꾸 유령만 나오고.
나는 거 잘 봐. 띵동띵동. 사탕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사탕이다, 사탕이다.
예! 쪼꼬 가자.
안 돼.
나는 여기서 또 띵동 해봐야지.
오빠 사탕 안 집어줘요.
띵동. 그거 내 건가 보구나. 띵동. 사탕 주세요. 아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탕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왜 오빠만 사탕 주지?
<laughs> 이쪽으로 가보자. 우리 돈 생긴 걸로는 뭐 할 수 있을까?
글쎄, 뭐 할 수 있지?
이쪽에, 오! 쪼꼬야, 우리 돈 번 걸로 여기서 코스튬 옷 살 수 있나 봐.
좋아!
<gasps> 와, 여기 별거 다 있는데?
<gasps> 우와.
와, 여기 공주 복장도 있고요. 아, 이거 귀엽다.
엄청 귀엽다, 이거.
그러면 어디? 여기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사는 거구나. 이거는 35원, 45원, 경찰은 60원이래. 나 경찰 살 수 있는데 이 호박이 더 귀여운 것 같아.
나도 호박 사야 되겠다.
호박을 사야겠군요.
샀어, 샀어.
감사합니다. 산 거 어딨지?
감사합니다.
인벤토리에 있나?
있다.
인벤토리에, 여기 있다. 착용하면, <laughs> 예!
짠!
<laughs> 귀엽다!
엄청 귀엽다.
좋아. 아, 맞다. 우리 박쥐 엄마도 찾아줘야 돼.
띵동띵동.
사탕 주세요.
사탕 주세요.
사탕 준다.
안녕하세요.
와, 사탕 엄청 많이 주네.
우후, 감사합니다.
다 쪼꼬 사탕이네.
다해.
쪼꼬야, 우리 이 꼬마 박쥐 엄마도 찾아줘야 하는데.
그러네.
우리 멋진 코스튬 옷도 샀고. 쪼꼬야, 저기 봐.
어?
헉, 커다란 박쥐가 있는데?
그러네?
엄마 아니야?
오, 박쥐 엄마다.
어, 만났다, 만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쥐 엄마 맞아. 야호! 박쥐 엄마를 찾아줬다.
후!
저희가 찾아줬어요. 우리한테 고맙대. 아싸! 쪼꼬야, 꼬마 박쥐를 찾아줬더니 여기 펫에 꼬마 박쥐 펫이 생겼는데?
어? 우와!
와! <laughs> 와, 꼬마 박쥐 나랑 계속 같이 다니게 됐네?
우와!
야호! <laughs> 탁주 쪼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우리 꼬마 박쥐 펫도 생겼고 이쁜 옷도 생기고 좋지?
아? 엄청 좋아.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어디서 어떤 재미난 것들을 해볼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